업종공략 업앤다운. 자, 금요일인 오늘은 메리츠증권 도곡금융센터 이권희 차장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먼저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메리츠증권 이권희 차장이 찍은 상승 기대 섹터. 수소 관련주군요. 이제 막 성장하는 단계라고 코멘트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 주에 지금 킨텍스에서 수소 모빌리티 쇼가 열려서 이제 오늘까지 진행이 되는데 저도 사실 어제 다녀왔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수소 산업에 정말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던 것 같은데 그런 점에서 아마 뭐 수소 산업을 골라주신 것 같은데요.
음, 음.
어떻습니까?
일단 뭐 수소가 관련돼서 니콜라가 이제 상장하면서 사실은 수소차로 인해서 촉발된 어떻게 보면 관심인데, 사실 2018년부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수소 경제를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부터 꾸준히 해오던 것들이 이제는 조금씩 뭔가 성과를 내기 시작하고 모습을 갖춰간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단순히 이제 수소차에 국한된 것들이 아니라 결국에는 뭐 수소 경제가 전반적으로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미래 대체 에너지로 수소를 지금 특히 이제 자원이 부족한 뭐 독일이라든지 뭐 일본이라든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소 경제를 좀 더 추구를 해야지만 앞으로의 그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할 수 있다라는 방향으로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고요. 오히려 이제 충전소라든지 이런 인프라 투자를 하는 이제 충전소라든지 아니면 이제 연료전지 발전 관련된 것들에 대한 관심은 수소차뿐만 아니라 더 중요하다라는 부분에서 이제는 인프라를 구축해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인프라 구축과 연구개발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관심은 앞으로 좀 지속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지금 현재 국내 충전소, 수소 충전소가 어느 정도나 되고 있나요, 규모가?
일단 뭐 수소 충전소 굉장히 적죠, 사실은. 뭐 내용을 보면 수소 충전소가 지금 아직까지는 올해 이제 34개 정도까지 이제 지어서 뭐 아직 올해 이제 최대 80개까지 이제 지금 늘리려고 하는 중인데 뭐 여전히 지금 미미한 상태입니다. 아직은 미미한 상태고, 지금 최근 보면 충전소를 구축하는 업체들 보면 대부분 이제 막 수주들이 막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일단 국내 수소 충전소 같은 경우는 뭐 2018년에 14개, 2019년에 이제 34개, 아직도 이제 공사 중인 것도 있고 지금 건설이 완료된 게 34개고 총 토탈에서 건설 중인 게 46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게 이제 향후에 2021년, 2022년 가면서 최고점을 좀 찍고 갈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이제 증가되는 수를.
네.
지금 차트에서 보이는 거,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수소 충전소 발주 계획을 보면 이제 국가랑 민간이 같이 이제 주도를 해서 하고 있는데, 이제 민간 같은 경우는 한국가스공사라든지 현대차 같이 이제 수소와 관련된 인프라가 필요한 업체들이 공동으로 이제 만든 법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최대 계획이 2040년까지 1200개를 짓게 돼 있죠. 예, 그래서 매년 거의 7, 80개, 뭐 60개에서 한 70개, 80개 정도를 짓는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 관련된 산업은 굉장히 크게 뭐 가파르게 성장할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일단은 우리가 수소 얘기를 하게 되면 지금까지는 사실 차 부분에만 조금 집중을 해왔었지만 차장님 말씀은 차뿐만이 아니라 수소 충전소 그리고 연료전지 발전 이런 부분이 또 중요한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역시 수소차가 또 이렇게 저변이 확대되기 위해서는 인프라가 깔려 있어야만 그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지금 수소 충전소 부문에서는 효성중공업이 가장 조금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상장사로만 보시면 효성중공업이 이제 단연 1위이고요. 이제 발주를 가장 많이 받았고 현재도 뭐 20개 이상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2위로 보면 상장사 중에 EM코리아라는 회사가 자회사를 통해서 지금 그 다음으로 좀 많이 짓고 있습니다.
네.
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효성중공업이 22개소고 저기 4위에 보이면 EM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 9개소가 있는데 이게 EM코리아의 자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밑에 단으로 쭉 가보면 뭐 JNK 히터라는 회사가 최근 들어서 이제 발주를 하면서 한 6위 정도, 5개 정도로 지금 발주를 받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앞으로 이제 그 외에도 비상장 회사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한 10개 업체들이 있는데 그 업체들이 꾸준히 실적을 늘려가면서 발주를 계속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현대 로템도 이제 앞으로 수소 충전소 신사업 진출까지 발표한 그런 상황이고요.
예.
자, 이 수소 충전소뿐만 아니라 연료전지 부분도 상당히 또 기대가 되는, 또 우리나라가 잘하고 있는 뭐 그런 또 분야이기도 하죠.
연료전지를 보면 뭐 이게 뭔가 조금 애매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료전지가 결국에는 뭐 차 안에 들어가는 엔진을 얘기하는 건지 그것도 이제 하나의 연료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 수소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1위 업체가 두산 퓨어셀이죠.
네. 네.
두산 퓨어셀인데 두산 퓨어셀이 하는 방식을 보면 전기와 열을 동시에 생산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수소에 대해서 항상 문제점을 이제 제기하는 경우가 뭐냐면 일단 뭐 수소를 해가지고 환경을 좋게 한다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린 수소가 아니라 뭐 회색 수소라고 해서 그러니까 뭐 석탄의 부산물이라든지 뭐 이런 지하자원의 부산물들, 천연가스를 개질해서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따라 이산화탄소가 발생될 수 있다라는 부분, 이런 것들이 여전히 숙제로 좀 남아있는 상태고요.
네. 네. 예.
뭐 일본이나 독일, 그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 계속 지금 이런 것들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천연지 깨끗한 뭐 수소를 만드는 과정을 갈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신재생에너지가 반드시 또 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연료전지 산업을 보면 태양광과 같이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는 게 오히려 맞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공공이 주도를 해서 지금 연료전지 시장을 좀 확대하고 있는 중인데, 공공 건물에는 2020년까지 한 30% 정도는 이 연료전지, 그러니까 그 연료전지를 포함한 그 태양광 같이 해서 어떻게 보면 친환경 에너지로만 건물을 돌릴 수 있게 만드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이것도 이제 민간으로 같이 이제 좀 뭐 확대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포인트 점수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혜택을 주면서 앞으로 좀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뭐 제로 에너지 건축 단계적 의무화 이런 게 있는데, 뭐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시킨 그 건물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외부적으로는 사실은 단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에너지를 절감을 시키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오히려 이제 지열이라든지 태양광, 그다음에 수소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뭐 무공해 에너지로만 뭐 전기라든지 난방을 하는 이런 것들을 지금 추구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것들을 의무화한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 공공 건물이라든지 대형 건물, 그다음에 가정집까지도 이제 확대시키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렇죠.
이런 것들을 가장 좀 빨리 진행하고 있는 데가 지금 어떻게 보면 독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관련주들을 이제 쭉 살펴보시면 결국에 이제 수소 관련돼서 이제 보시면 충전소는 1위 업체가 효성중공업이고요.
예.
뭐 주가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효성중공업은 여전히 매력이 좀 있다. 뭐 원래 본업이 이제 조금 안 좋아서 주가가 많이 빠졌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어떻게 보면 JMK 히터보다도 비슷한, 뭐 둘 다 비슷한 시총을 보일 정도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성은 좀 있다라고 보고요.
네.
그다음에 EM코리아, 그다음에 이제 관련 연료전지 관련해서는 뭐 단연 이제 두산퓨얼셀이 1위 업체이기 때문에 시총도 워낙 크고, 최근에 이제 매각 이슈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지만 그 본업만 가지고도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라고 했을 때 두산퓨얼셀을 1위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에스퓨얼셀이라고 좀 작지만 또 새로운 그 연료전지 분야에서 한 분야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 회사가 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 수소 관련주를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피해야 할 섹터, 좀 하락이 예상되는 업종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철강주네요. 철강주. 수출 시장의 부정적 수급 변화라고 코멘트를 해주셨습니다. 자, 가뜩이나 뭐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수출이 부진한 상황인데 뭐 철강 쪽도 역시 마찬가지군요.
아마 철강을 지금 포스코나 현대제철을 사보신 지 오래되신 분들이 많으실 걸로 예상을 하는데, 뭐 연봉을 보든 월봉을 보든 뭐 최근에 반등이 잠깐 있은 이후에 계속 지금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철강주를 그래도 또 뭐 여전히 뭐 PBR이라든지 이런 것들 봤을 때, 청산가치로 봤을 때는 뭐 굉장히 좀 매력적이지 않냐, 뭐 0.2배, 0.3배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네.
근데 그래도 피해야 되는 아직은 섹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중요한 건 우리나라 철강을 세계에서 철강을 주도하는 나라가 세 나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중국, 뭐 일본인데 이 세 나라가 모두 지금 수출을 사실은 해야 되는 또 지역이 뭐 미국이나 중동, 아시아, 뭐 아세안 쪽 이렇게 크게 보면 이렇게 한 네 군데 정도가 있는데 그쪽이 수요가 다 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늘지 않고 있고 심지어 이제 뭐 베트남 같은 경우는 지금 고로를 증설하면서 철강을 생산하겠다고 지금 막 덤벼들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럼 어떻게 보면 네 나라가 각축을 벌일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사실은 이쪽 시장은 여전히 뭐 수요는 너무 이제 부족한데 공급만 굉장히 늘어나는 형태가 나올 거고요.
네. 네. 예.
최근에 이제 중국 양회에서 뭐 경기 부양을 어떻게 할 것이다라는 얘기들이 나왔지만 사실 경기 부양 내용을 보면 내용 자체의 기존 구인프라 구축, 뭐 이제 건설을 통한 경기 부양에 대한 내용이 싹 빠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중국도 마찬가지로 뭐 5G라든지 뭐 그 전기차 충전소라든지 이런 인프라를 투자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사실 그렇다 보면 철강에 대한 수요는 전통적인 인프라 투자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봤을 때 여전히 이쪽 섹터는 뭐 관심 밖으로 좀 두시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수요는 줄고 공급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이 철강 산업, 철강 시장의 가장 큰 현재 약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권희 차장님께서 선택한 오늘의 핵심 공략 종목 어떤 겁니까?
예. 일단 저는 뭐 그 아까 말씀드린 네 종목 중에 에스퓨얼셀이라는 종목을 갖고 나왔고요.
앞서서 수소 관련주 중에 에스퓨얼셀이요.
예. 뭐 물론 이제 주가는 최근 들어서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상황인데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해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뭐 시가총액이 여전히 뭐 지금 한 2,300억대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적으로 더 상승할 수 여력은 충분히 있다. 이제 최근 들어 이제 보면 뭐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은 성장성에 기인한 성장주에 대한 투자들이 많이 늘고 있죠. 근데 이제 에스퓨얼셀이 계속 뭐 사실은 그 별로 안 좋았다가 이제 올해부터는 서서히 좋아지고 있었다가 올해부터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좀 극대화되는 사실은 회사 창설 이래 최고의 매출과 영업이익과 매출을 부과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건물 및 이제 뭐 발전소, 조그마한 발전소 장비를 주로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제 뭐 강남이나 이런 보면 큰 대형 건물들, 뭐 123층짜리 뭐 지금 롯데타워라든지 뭐 이런 것들 큰 건물들에는 자체적으로 발전 설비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도 지금 다 연료전지로 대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조금 고무적인 거 에스퓨얼셀 내용을 보면 1분기에 중국의 일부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서 중국과 같이 대형 프로 건물에 이제 한 기의 연료전지를 납품을 했는데, 일단은 한 건물에 납품했기 때문에 별게 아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1월 달이었는데 그 사이에 코로나가 발생을 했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좀 중단되어 있지만 중국에 일단 시장에 진출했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중국의 뭐 상해나 북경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심천도 마찬가지고 건물이 우리나라 건물보다 훨씬 더 다 크고 뭐 규모가 크죠, 굉장히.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봤을 때는 앞으로 발전은 좀 더 뭐 유럽, 중국의 수출량까지 본다라고 하면 에스퓨얼셀의 성장성은 좀 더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년에 이제 또 상용화 기대가 되어 있는 뭐 드론이라든지 이런 거에 들어가는 수소 연료전지도, 소형 연료전지도 지금 뭐 내년 정도면 상용화 될 수 있다라고 봤을 때 지금 개발 중인데, 이런 것까지 모멘텀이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 뭐 주가는 더 길게 보면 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가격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지금 어제 종가가 40,850원에 끝났는데 어제 장 후반에 좀 많이 밑꼬리를 달면서 올라왔는데 저는 이제 한 38,000원 정도까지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38,000원 이하 부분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목표가는 한 6만 원, 뭐 1차 목표가는 한 6만 원 정도까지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뭐 손절가는 한 3만 원 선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점점 기대감이 부각하고 있는 수소 관련주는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다만 철강주는 당분간 좀 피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의 공략 종목으로는 에스퓨얼셀까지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는 투자 정보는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권희 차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